달하, 달덩이들 hi라는 뜻. 오늘은 패치 노트가 갑자기 나와서 읽어볼 거야. 일단 지금 에린의 노트가 나왔는데, 그니까 요거를 한번 보면서 말을 해줄게. 지금 이제 새로운 황야의 섬광 업데이트가 된대. 요거는 새로운 메인 스토리가 열리는 거고, 지역 확장도 되고, 신규 전직 클래스가 나올 거래. 그리고 심지어 두구두구 신규 레이드가 주요 콘텐츠로 추가가 된대. 그거는 이제 6월 중순에 공개되는 거고, 두 번째로는 마법사 전직 클래스가 추가되는 건데, 그게 이제 나오는 마녀라고 이제 우리가 추측하는 요 직업군이 마법사인가 봐. 그래서 그때 캐릭터 슬롯 1개 무료 확장 이벤트도 진행할 거래. 근데 지금도 부캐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하나 더? 너무 힘들어. 내가 제일 기대되는 신규 레이드 화이트 서큐버스의 업데이트도 함께 예정이 돼 있대. 그거는 4인 협동 레이드 콘텐츠인데 기믹을 파괴하는 게 좀 추가가 되나봐. 그래서 같이 이제 함께 협력해서 레이드를 하는 건데, 요렇게 지금 실루엣만 공개가 돼 있는 상태야. 정식 업데이트에 앞서서 5월 29일에 이틀 후지 황야의 섬광 사전 등록 웹페이지가 공개될 예정이니까 이거 꼭 같이 함께 보자. 두 번째는 클래스 밸런스 개편을 해준대. 보면은 지금 빙결술사, 전사, 음유시인, 그리고 듀얼 블레이드까지 다 상향이 되었어. 그리고 좀 안타까운 소식은 지금 석궁사수 클래스가 하향이 될 예정이래. 그래서 이제 석궁사수 같은 경우에는 클래스 간 이제 밸런스 조정이 필요해서 좀 유명했던 우리 거스팅 볼트 요게 하향이 될 거라고 해. 그리고 다른 일부 부분 스킬들도 좀 이제 하향이 들어가고 있어. 그러니까 앞으로도 밸런스 패치는 계속 할 거라고 하니까 화염술사 제발 버프해줘. 세 번째는 게임 이용 편의성 개선이야. 컨텐츠 업데이트랑 심지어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보석 승급, 요거 일괄 승급 기능을 추가하도록 한대. 요거는 황야의 섬광 업데이트랑 같이 적용될 수 있게끔 마무리 작업이 진행 중이라네. 우리 대부캐 유저들이랑 기싸움 열심히 했는데 결국은 내주는구나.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조금 좋은 거는 촬영 모드 중 스튜디오 모드에서도 행동과 표정, 배경을 지정할 수 있는 기능 추가가 되고, 그리고 이제 불길한 소환의 결계 프레임 저하 문제 해결, 검구랑 소환 결계 정보를 지도에서 확인할 수 있게 개선, 그리고 난이도 확인할 수 있게 개선되는 거, 그리고 장착하고 있는 장비의 성능 주입 가능하게 개선되는 거, 이런 편의성 개선들이 많이 추가가 되었어.
그리고 우리 다들 받았을 건데 감사 선물 안내라고 환생석이랑 콩매들, 그리고 마족곡물 상자, 운동정 상자 등 여러가지 사료를 같이 지금 넣어줬네. 도움이 됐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해.